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 하! 자, 그럼 올해도 착한 어린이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러 가볼까? 어? 우와! 아야야야! 아, 이대로라면 올 크리스마스엔 아무도 선물을 받지 못하겠는데. 너가 좀 도와주겠니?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줘야 하는데 산타가 다쳤다! 산타를 대신해 선물을 나눠줘야 하는데? 어, 이런. 산타가 맡긴 선물 주머니엔 친구들의 선물이 섞여 있어. 누가 어떤 선물이 필요한 거지? 산타가 되어 친구들이 원하는 선물을 나눠주자!
Merry Christmas.
먼저 산타 분장부터 해볼까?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주러 가볼까?
Nope.
Let's Merry Christmas time, showing us more party night. 좋았고 새하얀 음, 아.
Let's Merry Christmas night, join us for party night. 자꾸 새하얀 별빛들과 춤을 추는 무도회, 따스함 가득한 커다란 트리 아래 온 세상이 하얗게 물드는 것 같은 오늘 밤, 우리의 마지막 이야기를 우리 같이 만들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 호!
제발, 제발, 제발!
또 막혔어? 나 아니에요. 저번에도 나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나 아니라니까. 어머, 왜 그렇게 변기를 막아요? 아, 무사히 선물 배달이 끝났다. 산타 할아버지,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에 솔크 탈출하게 해주시죠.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